어, 킨덱스 미국 다우존스 리츠라는 상품을 출시를 했어요.
아, 이건 이름이 짧다.
예, 이거는 <laughs> 그 조금 짧은 편인데, <laughs> 네, 국내 최초로 이천
어, 들은 것 중에 제일 짧은 것 같은데요? 미국 다우존스 리츠.
네, 그 다음에 더 짧은 거 나옵니다.
응. 이티에프 세계정보 어느덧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도 정성인 팀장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마지막 시간이에요. 일곱 번째.
그러니까요, 벌써 마지막 시간이네요.
네, 생각 같아서는 한 다섯 편 정도 늘리고 싶은데, 네, 추후에 나중에 또 이제 이티에프 얘기가 있으면 한번 하기로 하고, 지금까지 쭉 한번 정리를 해보면 저희가 이제 뭐 액티브 글로벌 이티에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고, 그 다음에 엠에스시아이 이제 들어가면서 이제 미국, 중국, 그 다음에 프론티어, 얼마 전에 했던 이제 베트남까지 이렇게 좀 알아봤어요.
그러니까요. 네. 네네네. 네. 그렇죠. 네. 네.
이제 이번 시간에는 어디를 더 정복하면 이제 거의 우리가 다 찍었다.
네. 그렇죠.
이거는, 네, 오늘은 어디를 한번 정복을 해볼까요?
네. 이제 다 찍었는데요.
네.
아직 못 찍은 게 남았어요.
<laughs> 아, 영상을 아직 안 찍었어요.
아, 예, 이제, 그, 예, 그 전에 다 찍었는데요.
네, 좀 더 찍어야 됩니다. <laughs> 예.
아니, 뭐, 요즘 이제 다들 부동산이 사실 굉장히 자산시장에서 큰 키워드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부동산 시장과 연결해서 사실 이제 최근에 미국에서 이제 뭐 테이퍼링 이슈 나오면서 금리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결국 이제 금리라는 팩터가 사실 금융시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예요.
네네네네네.
거의 중심이라고 보면 되는데, 금리의 변동에 따라서 사실 뭐 채권 시장과 주식 시장이 모두 지금 요동을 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금리와 부동산을 연결 지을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저희가 이제 리츠, 예, 리츠 주제를 가지고 왔고요.
네네. 네. 음. 리츠.
사실 리츠가 이제 코로나 직전 이천십구 년 말까지만 하더라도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핫해지고 있는 키워드였어요.
네.
정말 이천십구 년도에는 정부가 뭐 뭐 방안, 무슨 무슨 방안 이렇게 발표를 했다라는 거는 굉장히 큰 키워드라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천십구 년도에 공모 리츠 활성화 방안이라는 거를 정부에서 하반기에 발표를 할 만큼 리츠 시장이 굉장히 핫한 시장이었어요.
음. 네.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망했죠.
음, 음, 음. 예. 아직까지 그래도 리츠에 대해서 모르신 분들도 있어요. 리츠 나온 게 우리 좀 기간이 좀 되기는 했는데 여전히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우리 팀장님이 먼저 이 리츠에 대해서 한번.
그렇죠. 네. 금융 자산을 가지고 투자를 한다 가정했을 때 이제 전통적인 투자 자산이라고 말, 말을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제 금융 자산 중에서는 주식, 채권 뭐 이런 게 있잖아요.
네. 네. 채권.
그렇죠?
네.
펀드 이런 게 있는 거고, 그 외에 금융 자산을 제외하고 이제 대체 자산이라는 게 있어요.
네.
그게 바로 이제 뭐 부동산, 원자재, 에스오씨 이런 것들인데, 이제 부동산에 대해서 이제 좀 포커스를 둬보면 부동산을 투자하실 수 있는 방법은 총 세 가지인데, 일단은 직접 매매를 하실 수 있잖아요.
음. 음. 네네네. 예, 우리가 이제 땅이나 건물을 사고 파는, 예.
뭐, 네. 그렇죠. 사고 파는 거. 두 번째는 요즘에는 부동산 펀드라는 게 있죠.
펀드.
펀드.
부동산 펀드라는 게 있어서 펀드에 가입하실 수가 있고, 세 번째가 바로 이 리츠거든요. 예, 그래서 이 리츠 같은 경우에 이제 우리나라 말로 뭐 굳이 따지면 부동산 투자 신탁이에요. 그래서 이제 대신 투자해 준다는 개념인데, 사실 이제 투자자분들이 제일 헷갈려 하시는 게 그, 어, 부동산 펀드랑 리츠랑 뭐가 달라요?
음.
라고 많이 무-, 예, 문의들을 하시는데, 일단 뭐 우리나라에서 적용받는 법규도 다르지만 가장 큰 차이를 말씀드리면, 펀드는 자, 펀드 투자 돈을 모으면 그 돈으로 부동산을 직접 사는 거예요.
음, 네, 그렇죠. 많이 구분 못 하시는 경우도 있죠. 네네.
그러니까 부동산의 주인이 되는 거예요, 내가.
주인이 되는 거고.
다만 그 부동산 주인을 내가 대신해서 운용회사가 해주는 거.
네네네.
그게 이제 부동산 펀드인 거고, 리츠 같은 경우에는 내가 부동산 투자 회사의 회사의 주인이 되는 거예요.
음, 음. 회사에.
부동산의 주인은 아닌 거예요.
네.
네, 회사의 주인. 그렇기 때문에 리츠 같은 경우에는 최초 공모를 통해서 이제 리츠 회사를 설립을 하고 증자를 통해서 자본금을 모집을 하는 거죠.
음.
주식을 발행해주고, 그리고 그 돈을 가지고 회사가 부동산을 취득을 해서 운용을 하고 거기서 발생하는 배당금을 지급하는 형태.
네. 음.
그게 이제 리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음. 리츠다. 아무래도 부동산 펀드는 좀 이제 논외고 우리가 이제 리츠 쪽을 이제 알아보기로 했으니까 리츠만 해도 상당히 여러 가지 뭐 장단점이 있겠지만 좀 장점 위주로 한번 좀 얘기를 해주시면 뭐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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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리츠는 뭐 리츠가 사실 왜 나왔냐면요.
네네네.
이제 뭐 구십 년대나 이럴 때 이제 글로벌 마켓에서 이제 뭐 긴축 위기나 자산 붕괴 이런 키워드들이 좀 있었어요.
네네네.
그때 발생을 하면서 이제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잖아요. 이제 자산의 버블이 꺼지면서 가격 붕괴가 일어나는데, 아, 부동산은 팔리지를 않는 거죠. 아, 이거 정말 큰 문제인데?
음.
그럼 이걸 어떻게 팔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라고 해서 이제 자산을 한번 유동화 시켜보자라는 관점에서 이제 리츠라는 게 주식시장에 상장이 되기 시작을 했었는데, 그런 연장선상에서 보면은 일단 리츠의 가장 큰 장점 첫 번째는 유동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유동성. 음.
내가 부동산의 주인인데, 물론 이제 회사의 주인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배당을 받는 주인인데, 내가 갑작스럽게 돈이 필요한데, 뭐 내가 예를 들어서 부동산에 삼억을 투자했는데 내가 원래 지금 오천만 원만 필요한데 당장에 이 돈을 얻으려면 부동산을 팔아야 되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그쵸? 근데 리츠는 삼억을 투자해놓고 오천만 원만 빼도 되거든요.
네네네.
그러면 정확하게 이티에프로 투자하시면 티 플러스 일에 내 통장에 오천만 원이 들어오는 형태인 거죠.
음. 음. 음.
이게 이제 유동성 측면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네.
두 번째는 이제 투명성이에요. 리츠 회사는 제가 이제 회사의 배당을 통해서 수익을 얻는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리츠 회사 같은 경우에 이제 자본을 모아서 그 돈을 가지고 부동산 투자를 해서 회사다 보니까 당연히 회계감사를 받아야 합니다.
네네네.
회계감사를 받기 때문에 외배, 외부의 회계감사를 통해서 정말 나의 수익과 비용이 투명해지고 이 수익에서 발생하는 부분을 배당을 통해서 투자자한테 돌려주고 있거든요.
투명성. 음. 네.
그래서 투명성이다라고 두 번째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이제 리츠에 투자해서 갖고 있는 장점 중에서 투자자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장점인 거죠. 배당.
배당.
네, 그래서 리츠는 인컴형 자산으로 분류가 돼요.
음.
예, 물론 뭐 하이 일드나 이런 것들 주로 이제 수익형이 이제 그 인컴형 자산으로 분류가 되는데, 이 리츠 자체가 수익형으로 분류되는 것 자체가 아까 제가 그 리츠 회사는 수익의 일정 부분을 돌려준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음. 네네. 음.
미국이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 제도적으로 다른 나라들 좀 차이는 있지만 대부분 최종 수익의 구십 퍼센트 정도를 배당의 형태로 투자자한테 돌려주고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요 세 가지 장점에서 리츠가 갖고 있는 굉장히 큰 장점이 있다. 투자 자산으로서의 가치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게 보면 참 리츠의 장점이 참 많습니다.
네, 그렇죠.
예. 요즘 그 부동산 시장이 워낙 요즘 핫하잖아요.
맞습니다.
예. 작은 자금으로도 얼마든지 이 부동산에 간접 투자할 수 있다라는, 음, 그런 부분이 장점으로 여겨지고, 리츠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어, 그렇습니다. 네.
예. 이 어떤 좀 종류가 있는지 하고, 그런 또 개별 리츠로 접근하는 거랑 이티에프로 접근했을 때의 어떤 그 장점?
네.
어느 게 더 유리할지.
네. 일단은 뭐 리츠도 나름대로 하부 섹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네네.
그래서 뭐, 뭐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려보면 뭐 주거용 주택을 판매하는 주거용 리츠, 예, 그 다음에 뭐 이런 쇼핑센터 이런 거를 가지고 있는 리테일 리츠, 그 다음에 뭐 물류 창고 등을 운영하는 뭐 산업용 리츠도 있고요.
주거용 리츠. 음, 음. 음.
그 다음에 그 오피스 건물을 운영하는 오피스 리츠.
투자 자산에 따라서 이렇게 종류가.
맞습니다. 자산에 따라서 하부 섹터가 다 나뉘어져요. 그래서 이제 그 리츠 회사들이 뭐 한 개의 섹터만 투자하기도 하고 여러 개의 섹터 투자하기도 하고 이제 그건 조금마다 차이가 있지만 어찌됐든 간에 이 섹터가 굉장히 다양하다라는 부분이 특징적인 부분이고, 사실 개인 투자자분들이 물론 요즘에는 정보가 많긴 하지만 이런 개별 하부 섹터의 하부 종목들의 정보까지 모두 파악하기 사실 쉽지는 않아요.
음. 네. 음. 네. 네네네.
이 나름대로의 섹터들의 전망도 굉장히 차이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코로나 시점을 예를 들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네네.
코로나가 처음 퍼지면서 각 국가들이 이제 셧다운을 막 했죠. 외국인 관광객들이 안, 들, 안 들어왔겠죠.
네네네. 네네네.
그러면서 가장 처음으로 수, 그 피해를 받은 업종이 혹시 어떤 업종일 거라고 상상이 되어지시나요?
워낙 많아서.
외국인 관광객들이 안 온다. 자, 그러면은 여의도에 있는 콘라드 같은 호텔이 안 되죠.
호텔이 또 안 되죠.
첫 번째.
예, 예. 그죠.
그리고 외국인들 오면 뭘 하죠? 쇼핑.
뭐 쇼핑을 할 테니까는, 예.
리테일이 안 되는 거죠.
리테일이 안 되죠.
그렇죠. 요 두 가지는 사실 저희가 그냥 상식적인 부분만 가지고도 좀 추론을 해볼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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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말씀하셨다시피 호텔 리츠하고 리테일 리츠는 이천십구 년도에 코로나가 터지면서 수익이 급감을 했어요.
음. 음. 죽을, 죽을 썼겠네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용어를 배당 컷이라는 용어를 써요.
음. 배당 컷.
예, 왜냐면 이제 배당을 못할 지경에 이른 거죠.
음.
예, 아니면 줄여야 되거나.
아.
그래서 이제 실제 이 두 개 섹터들은 배당 컷이 발생을 했어요.
음. 아, 수익이 안 나니까.
예, 그렇죠.
음.
수익이 안 나니까. 근데 또 반대로 다들 이제 재택을 하면서 밖에 안 나가니까 뭐 시켜 먹고 모바일 막 쿠팡 이런 거 많이 쓰잖아요.
시켜 먹죠. 예. 물류. 음. 음. 음.
그러니까 물류센터, 또 데이터 센터, 여기는 완전 호황인 거죠.
데이터 센터.
그래서 이 호텔이나 리테일은 굉장히 안 좋았던 반면에 이런 산업용 리츠나 데이터 센터 리츠, specialized로 분류가 되는데 이런 것들은 굉장히 큰 호황을 겪은 거죠.
네. 데이터 센터. 음. 호황을 누리고.
그래서 이제 동일한 시기지만 섹터별 그렇죠.
이런 경우 배당을 더 주기도 합니까?
배당을 늘리기도 하죠. 왜냐하면 배당이 무조건 수익의 구십 퍼센트를 의무적으로 배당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배당 컷의 반대 개념은 뭐 용어는 없지만은 배당을 늘리기도 하죠.
음. 네네네. 네. 음, 음, 음. 더 늘리기도 하고.
예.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이 리츠도 각 하부 섹터들만의 특징이 있어요.
음.
물론 이제 코로나 시점에는 어느 정도 추론은 가능했지만은 사실 그만큼 이제 가격에 명확하게 드러났겠죠.
네네네네. 네.
근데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런 하부 섹터의 전망까지 반영을 해서 사실 리츠를 투자를 한다? 사실 이거 너무 어려운 일이에요.
어렵죠.
예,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리츠는 가급적이면은 섹터나 종목 투자보다는 좀 이렇게 뭐 이티에프도 좋고 펀드도 좋지만 리츠 펀드도 있으니까요.
음.
이런 좀 간접 투자 상품을 통해서 조금 한번 접근을 해보시는 게 조금 편의성 측면에서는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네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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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보면 리츠도 이제 어떻게 보면 부동산 투자 자산 아닙니까?
그렇죠. 네.
아무래도 금리 영향을 받지 않을 수가 없어요.
네네. 네네.
근데 최근에 뭐 테이퍼링, 뭐 금리 인상 시그널도 나오고 있고 여러 가지가 있 텐데 그렇게 되면은 오히려 좀 안 좋지 않을까?
네네. 그렇죠.
음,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어떤가요?
네. 이제 이런 쪽으로만 놓고 보면은 당연히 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음.
왜냐면, 자, 리츠 회사에 대해서 아까 말씀을 드릴 때 제가 이제 주식 발행을 해서 자금을 차, 자금을 모아서 부동산을 산다고 했는데, 주식 발행뿐만이 아니고 기업 같은 경우에 자기 자본뿐만이 아니라 부채, 차입을 하거든요.
음. 네.
그럼 뭐 금융권에서 차입을 하기도 하고 어쨌든 차입을 하는데 매출에서 비용을 빼고 수익을 가지고 배당을 하는데 어찌됐든 간에 금리가 올라가면 이 이자 비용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네네네네. 네. 음. 그죠.
그러면 당연히 수익 측면에서 배당이 좀 줄어들 수도 있어요. 그런 논점에서는 당연히 아, 리츠가 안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근데 사실 금리 인상의 이유를 살펴봐야 돼요.
음. 음.
정확한 거는.
음.
예를 들어서 경기가 좋아지는 관점에서 지금 예를 들어서 경기가 살아나고 있다라고 지금 이제 많은 학자분들이 얘기를 하시는데, 자, 지금 결국에 미국이 테이퍼링을 하겠다라는 이유는 인플레이션이잖아요.
음, 음. 음. 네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자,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뭐 재화나 물건의 가격이 올라가는 형태인 거잖아요.
그죠, 그죠, 그죠.
그러면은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는데 내가 만약에 아무것도 갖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월급은 내 월급은 정해져 있는데 가격이 막 올라가서 인플레이션이 발생한다?
음. 네.
사실 개인 입장에서 굉장히 불편한 일이잖아요.
아유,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내가 예를 들어서 부동산 임대료를 받고 있어요.
음.
그러면은 가격이 올라가면 장사가 잘 되면서 임대료가 당연히 올라가지 않습니까?
임대료도 올라가죠. 음.
그래서 리츠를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이라고 얘기를 해요, 사람들이.
아.
그런 관점에서 사실 지금의 상황은 미국의 경기가 살아나고 있고 글로벌 경기가 이에 따라서 후행적으로 살아날 수 있다라는 그런 어떤 긍정적 view에서 금리가 올라갈 때는 오히려 리츠 가격이 올라가는 케이스가 많아요. 제가 표를 한번 준비해봤는데 미국 그 시장을 제가 한번 갖고 나왔는데, 이제 미국이 가장 최근에 금리를 올렸던 구간이 이천십오 년부터 십구 년까지예요.
음. 네네네네. 음. 네네네네. 네네네네.
그래서 그때 그러면은 과연 그러면은 리츠 지수가 하락을 했느냐라는 부분을 봐야 될 거잖아요.
음, 음. 네네네.
근데 저희가 실제 봤더니 금리를 가장 많이 올렸던 때가 이천십팔 년이 세 번을 올렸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때는 유일하게 마이너스 기록을 했고요.
음. 예, 예.
그 이후에는 사실 항상 플러스 수익을 기록을 했어요. 네.
아,
어쨌든 간에 이 이천십팔 년도만 마이너스 성과를 기록하고 나머지 시장들은 이미 유동성은 굉장히 많이 풀려있는 상태예요.
네네네.
그리고 금리 자체는 이미 거의 제로 금리에 가까운 상황이다 보니까 리츠 자산도 이 유동성에 힘입어서 계속적으로 좀 플러스 수익을 내는 그런 성과를 겨-, 기록을 했었거든요.
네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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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차원에서 사실 이제 올해만 보더라도 팔월 한 중순까지 보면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올해 이제 많이 올랐잖아요. 올해 보니까 한 십칠 퍼센트 정도 올랐더라고요.
네네네네.
예, 팔월 뭐 십구일 기준으로 보니까.
십칠 퍼센트 많이 올랐죠. 음.
근데 그 중에서 부동산 섹터는 이십팔 퍼센트가 올랐어요. 예, 그만큼 그럼 금리가 올라갈 거라고 예상을 했잖아요.
아,
이월, 삼월에 금리가 시장금리가 예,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렇죠. 계속, 계속 시간을 줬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동산 섹터가 이십팔 퍼센트가 올랐다?
음,
사실 이런 부분은 결국에는 그러면은 금리 올리면 리츠 안 좋잖아요. 부동산 안 좋잖아요.
음.
이거는 사실 지금의 저금리 상황에서는 어떻게 보면 해당 사항이 없는 부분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음, 금리 자체가 워낙 아래로 좀 내려와 있는 상태니까 여기서 뭐 올린다 한들, 그렇다면 가장 이 리츠에서도 보면 선진 시장이 역시 미국이겠죠?
그렇죠. 네네. 그럼요. 네.
예, 역시 미국.
미국.
뭐 워낙 크니까 사이즈가 뭘 갖다 붙여도 다 일입니다, 여기는.
네네. 그렇습니다.
미국 리츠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징이랄까? 그런 부분도 좀 궁금하고, 이게 비교위가 또 뭐가 있을지.
그렇죠. 네.
예.
글로벌 리츠 시장 시가총액이 한 이천오백조 원 정도 돼요. 유월 말 기준으로.
네.
근데 이제 그 중에서 미국이 차지하는 게 한 천칠백조 원. 그러니까 한 육십, 예, 뭐 한 육십육 퍼센트 뭐 이 정도 되거든요.
참 좋아. 압도적이네.
그러니까 압도적인 시장이고요. 그런 관점에서 이제 제가 뭐 리츠 얘기를 많이 하고 다니는데 이렇게 리츠 투자를 문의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뭐 그럼 어떤 리츠를 투자해요?
네.
뭐 우리나라의 리츠에 투자해야 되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저는 항상 이제 미국 리츠 먼저 투자해봐라.
음, 음, 음. 아, 미국 리츠.
예, 그리고 이런 투자자분께서 어느 정도 리츠 시장에 대해서 조금 익숙해지시면 그때는 이제 다른 시장들도 한번 투자를 좀 해봐라 라는 말씀을 드려요.
음, 음,
그 이유는 어쨌든 간에 이제 시장 사이즈가 크다는 거는 그런 거예요. 사실 리츠의 가격을 결정하는 요인들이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까 금리도 하, 그 중에 하나였던 거고, 그다음에 유동성도 있고 정책도 있고 하부 섹터의 전망들도 있어요.
네네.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엔 이런 것과의 상관관계가 가장 높은 시장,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론적으로 움직이기에 가장 좋은 시장이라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코로나 직후에도 가장 빨리 가장 많이 빠졌던 시장이 미국이에요.
음,
그런데 그 이후에 경기가 반등을 하면서 가장 빠르게 올라온 시장이 미국이에요.
음,
그래서 미국 리츠 시장 같은 경우에 이미 오월 말 기준으로 코로나 이전 시점 이천십구 년 이월에 고점을 회복을 했어요. 이미. 다른 국가들은 아직 회복을 못한 국가들이 많거든요.
음, 네.
그런 관점에서 제가 사실 지난번에 미국 얘기할 때도 표준이라는 단어를 많이 썼잖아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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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표준적 투자자분들. 이 표준적인 관점에서 표준 리츠 시장은 미국 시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꼭 미국 리츠 시장을 한번 봐보십사.
음, 먼저 한번 해보고.
예. 왜냐하면 사실 시가총액이 작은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섹터가 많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섹터를 이제 뭐 뭐 긱스 분류, 뭐 나리츠 각 분류하는 기관에 따라 조금 차이는 있어요.
네네.
그래서 일곱 개로 분류하는 기관도 있고 열한 개로 분류하는 기관도 있는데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 요건들을 충족하는 리츠들이 많지 않아요.
음.
이 하부 섹터의 하부 기업들이 많지가 않은 거죠.
네. 음, 어, 어.
근데 미국은 너무 많아요. 예, 예.
아, 종류가 많다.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코로나 이후 국면에 뭐 specialized 리츠나 산업용 리츠들이 많이 가격이 올라왔다고 했잖아요.
음, 음.
그만큼 시총 변화도 굉장히 다양하게 다이나믹하게 일어나고 있는 시장이 바로 미국 시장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호텔 리츠, 리테일 리츠, 또 주거용 리츠 이런 것들을 총체적으로 묶어놨을 때 가장 표준이 되는 시장이 바로 미국 리츠 시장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음. 음. 아.
최근에는 이런 일도 있어요. 최근에 미국 같은 경우에 부동산 임대료가 굉장히 급등을 하고 있어요. 코로나 이후 시점에. 그러니까 그것도 인플레이션 요소 중에 굉장히 큰 요소인데, 그러다 보니까 미국 리츠 상품 내에서 보면은 주거용 리츠의 가격들이 굉장히 빠르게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장 잘 반영하는 시장이 바로 미국 리츠 시장입니다.
미국 리츠 시장.
예. 그래서 이제 저희 한투운용에서도 킨덱스 미국 다우존스 리츠라는 상품을 출시를 했어요.
아, 이건 이름이 짧다.
예, 이거는 그 조금 짧은 편인데, <laughs> 네, 국내 최초로 이제,
어, 들은 것 중에 제일 짧은 것 같은데요? 미국 다우존스 리츠.
네, 그 다음에 더 짧은 거 나옵니다.
응.
미국 리츠를 투자하시는 걸 일단 권유를 드리고요.
네네네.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도 저희 킨덱스 미국 다우존스 리츠를 한번 투자해 보십사 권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미국 다우존스 리츠는 언제 이게 상품이 만들어진 거죠?
저희가 사실 이게 국내 최초로 되게 오래된 상품이 이천십삼 년도에 상장한 상품입니다. 예.
아, 이게 꽤 됐네요.
왜냐하면 부장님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요 시기에 그 미국이 금리를 내리면서 리츠라는 자산이 반짝 한번 했었어요.
네네.
그래서 이제 그때 나왔었죠. 네. 근데 이후로 이제 꾸준하게 관심을 못 받다가 사실 최근에 또 이제 이천십팔 년 이후로 굉장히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상품이죠.
네. 아, 아, 아무래도 이천십삼 년도에 만들어진 상품이다 보니까 나름대로 또 이게 노하우가 있는 상품입니다.
네네.
미국 이외에도 다른 국가의 이 리츠, 예?
네네.
시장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미국 다음은 또 어디를 좀 보면 좋을까요?
네. 일단은 이제 제가 싱가포르 리츠 시장을 말씀드리려고요.
아, 싱가포르.
근데 싱가포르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진짜 중요한 얘기를 한 가지 빠뜨렸어요.
네네.
지금 미국 리츠는요, 배당이요 삼 점 오 퍼센트 이상이 나옵니다.
네. 배당 매력까지?
다만 이제 이게 시가비 배당이기 때문에 좀 가격이 올라가면 배당률은 떨어져요.
음, 음.
근데 이제 최근 흐름으로 보면 삼 퍼센트대 중반 정도의 배당 수익률이 나온다.
네네네네. 아. 이야.
그런 장점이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예.
배당, 아, 배당도 또 매력이 있구나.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싱가포르 리츠를 말씀드려야 되는데, 이게 이제 이름을 가장 짧습니다.
음. 네네네네네.
킨덱스 싱가포르 리츠 이티에프.
아니, 짧은 것도 좋은데 들어오기도 쏙 들어와.
네.
싱가포르니까 싱가포르.
짧습니다. 네.
응.
좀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네.
아.
네, 싱가포르 리츠 시장을 제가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사실 굉장히 낯설어요. 싱가포르도 낯선데 싱가포르 리츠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왜냐면 싱가포르 주식시장이 에스티아이 지수라는 게 있어요. 근데 사실 국내에서 에스티아이 지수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아, 에스티아이 지수. 없죠.
없죠, 없죠, 없죠.
예, 아무도 몰라요.
예.
싱가포르 리츠의 가장 큰 장점 첫 번째, 고배당.
고배당.
예, 예.
아, 배당이 아까 미국보다 훨씬 더, 아, 예, 예, 예.
훨씬 높습니다. 미국이 이제 삼 퍼센트 중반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베트남, 아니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오 퍼센트대 초중반.
네. 야, 거의 뭐 일 점 오 배.
네, 배당 굉장히 높습니다. 맞습니다.
어머나.
굉장히 높은 시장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싱가포르 리츠 시장을 좀 말씀을 드려보면, 이제 미국이 아까 육십오 퍼센트 정도 차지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네.
그 이제 그 뒤를 이어서 세컨 티어로 뭐 홍콩, 싱가포르, 일본, 프랑스 뭐 이런 국가들이, 뉴질랜드, 호주 이런 국가들이 한 사에서 칠 퍼센트 정도 하는 세컨 티어 국가들이에요.
음, 음, 음. 네.
사실 우리나라는 아직도 굉장히 일 퍼센트 미만이고요.
음, 음, 음. 네.
그 중에서 저희가 왜 싱가포르를 골랐냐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일단 배당이 제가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음. 높다. 예.
근데 이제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 혹시 싱가포르 가보셨어요, 부장님?
아유, 저는 개인적으로 싱가포르를 되게 좀 좋아해요.
아,
처음 한번 출장 가갖고 네. 되게 인상 깊어갖고 제가 한 네 번, 다섯 번 정도 가봤습니다.
어, 굉장히 많이 다녀오셨네요.
예. 여기 가보시면은 저는 조금 이게 이해가 가요. 예.
제가 싱가포르에 처음 갔을 때 딱 느꼈던 건 이거예요. 높은 건물이 되게 많은데 우리나라랑 엄청 큰 차이가 하나 있더라고요.
음, 음. 네.
우리나라는 높은 건물들의 꼭대기를 보면 대부분 대기업 로고가 박혀 있잖아요.
그렇죠. 거긴 배가 달려있죠.
배가 달렸죠. 호텔. 네. 거기 묵어보셨어요?
예?
묵어보셨어요?
구경만 갔습니다.
아, 저도 맞은편 호텔에서 이렇게 바라보기만 했습니다.
음, 네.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음.
네네. 그래서 어쨌든 간에 배가 달려있는데 그 시내에 이렇게 이제 금융회사나 뭐 이런 건물도 가보면 꼭대기에 대기업 로고가 아니에요.
<laughs> 배가 달려있어요. 음,
그리고 마-, 그게 아니고 다른 게 적혀 있어요. 근데 굉장히 낯선 이름이에요.
음, <clears throat>
뭐 캐펠 디씨, 이에스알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음, 음, 음.
그게 바로 리츠 회사예요.
리츠 회사.
예. 그만큼 싱가포르는 중심지에, 물론 대기업 건물도 있어요. 뭐 시티 건물도 있고 있긴 있는데 중심지에 우리나라로 따지면 뭐 아이에프씨 같은 이런 리츠 회사들이 보유하고 있는 건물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음. 네.
예.
아.
그래서 그 간판이 꼭대기에 대부분 달려있고 좀 좋은 건물이다 싶으면 다 리츠 회사 건물이에요.
야, 그게 뭐 비투씨를 하는 것도 아닌데 굳이 간판까지 달아가면서 그렇게
굉장히 큰. 예, 맞습니다. 그만큼 싱가포르에서는 리츠라는 투자 자산이 굉장히 익숙한 자산인 거예요. 예.
익숙하다.
사실 미국이나 싱가포르의 가장 큰 특징이 그런 거예요.
음.
퇴직연금 안에 리츠 포트폴리오를 굉장히 많이 갖고 있어요. 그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인구가 삼억 얼마 되잖아요. 한 팔천만 명 정도가 리츠에 투자하고 있어요.
네. 음.
싱가포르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싱가포르가 굉장히 이제 리츠의 어떤 투자가 활-, 활성화되어 있는 국가이거든요.
네.
그만큼 이제 많이 투자를 하고 계시는데 싱가포르 거래소에 상장된 리츠 기업들의 면면을 보면요, 배당 수익률이 굉장히 높아요.
음.
되게 의아하잖아요. 제가 물어봤어요. 또 궁금한 거 넘어갈 수 없으니까.
음. 음, 음.
거기 또 한국 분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laughs> 물어봤어요.
<laughs> 예.
이제 영어로 물어보면 이제 좀 그러니까 한국말로 물어봤더니 하는 얘기가, 싱가포르 거래소에 리츠를 최초의 아이피오 할 때, 상장할 때 요건 중에 하나가 오 퍼센트 이상의 배당 수익률을 지급해라 라는 이제 가이드가 있대요.
예. 음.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제 우리나라 시장에 상장했던 롯데 리츠 같은 경우에도 우리나라에 상장하기 이전에 싱가포르 리츠, 싱가포르 거래소에 상장을 tapping을 했었어요.
아. 음.
근데 그때 당시에 그분 하시는 말씀이 오 퍼센트 이상의 배당을 달라고 했더니 어, 그룹의 높으신 분께서, 뭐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네. 뭔 소리냐.
높으신 분들 중에 한 분께서 야, 그 배당을 주면 안 되지.
음, 내가 남는 게 뭐가 있냐.
우리나라랑 어, 내가 남는 게 뭐가 있니? 그냥 가자라고 해서 상장 안 했다라는 우스갯소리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만큼 이제 싱가포르 리츠 시장은 고배당으로 굉장히 유명한 시장이고요.
음, 음.
다음으로는 이제 싱가포르 경제의 특징인데요. 싱가포르이 경제가 굉장히 발달한 국가잖아요.
네, 그렇죠.
예, 나름 에스지디, 그러니까 싱가포르 달러가 굉장히 기축통화 중에 하나예요.
그죠.
근데 이게 얘네가 아직도 관리 변동 환율제를 쓰고 있어요.
음, 음,
그만큼 관리가 잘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환 변동이 굉장히 작아요. 제가 이제 싱가포르 리츠의 가장 큰 특징이 뭐예요? 라고 무-, 말씀하시면 좀 안정적이에요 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일단 환율.
음. 이거 되게 중요하죠.
예, 왜냐면 해외 투자는 이제 환의 영향이 워낙 크다 보니까.
해외 투자할 때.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달러 정도는 많은 분들이 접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익숙하신데 그 외의 통화들은 사실 지수가 올라왔는데 어, 왜 가격이 안 오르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그만큼 에스지디는 환 변동이 좀 안정적이다라는 게 이제 제가 말씀드린 두 번째 포인트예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의 안정적인 포인트인데 싱가포르에는 되게 큰 국부 펀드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 해외 투자를 담당하는 싱가포르 투자청.
싱가포르 투자처.
들어보셨죠? 예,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예.
그리고 두 번째가 국내 투자를 담당하는 테마섹이라는 국부 펀드가 있어요.
테마섹. 음,
그래서 이 국부 펀드인데 테마섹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 이제 그 투자를 담당하는데 리츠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싱가포르 거래소에 상장돼 있는 싱가포르 국적의 대형 리츠들의 지분을 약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굉장히 많이 갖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 테마섹 같은 경우에는 그런 국가기관이잖아요. 이제 국부 펀드다 보니까 얘네는 뭐 트레이딩으로서 수익을 내는 기관이라기보다는 약간 안정적인 배당을 추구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싱가포르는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리츠가 유동성 자체가 그렇게 엄청나게 크진 않아요.
음,
규모에 비해서는. 왜냐? 테마섹이 지분을 너무 많이 들고 있어서 얘들은 팔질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변동성 자체가 낮아요.
아, 음.
이 리츠의 변동성 자체가. 그래서 저희가 그 이천십구 년 삼월에 이제 코로나가 터졌을 때 대부분의 글로벌 리츠들이 평균 한 삼십 퍼센트가 빠졌어요. 싱가포르 리츠 같은 경우는 한 십육 퍼센트밖에 안 빠졌거든요.
어,
그만큼 이제 조금 덜 빠지고 예, 방어적인 모습을 보여요.
좀 방어적인 모습도 보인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안, 조금 더 안정적인 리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결국 이제 이런 세 가지 장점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싱가포르라는 시장을 택해서 상품을 냈어요.
음,
상품명 굉장히 짧은 킨덱스 싱가포르 리츠 이티에프.
음. 싱- 싱가포르 리츠 이티에프.
네.
아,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 모닝스타의 리츠 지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차용을 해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요.
네네. 아,
네, 뭐 이게 지금 이천십구 년 일월에 상장을 저희가 했는데 상장하자마자 수익률이 막 한 세 달 만에 이십 퍼센트를 기록을 했어요.
와.
그래서 갑자기, 어, 이런 판매사 이제 고액자산가분들 자금이 많이 몰리면서 한 천억 정도 단기간에 굉장히 빠르게 팔았었던 상품이거든요.
네. 이 상품도 저 우리 한국투자신탁운용에서만 있는 상품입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킨덱스 싱가포르 리츠 이티에프가 굉장히 핫한 인기를 구가하다가 사실 코로나로 좀 힘들어지긴 했는데 미국 리츠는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고요.
음. 네네.
싱가포르 리츠는 아직 다 못 올라왔습니다.
아,
왜냐하면 싱가포르는 경제 재개가 늦었거든요.
아니 얘네가 코로나에서는 저기 뭐야 with 코로나 해갖고 더 이상 뭐 열었다가 또 닫았다가 하면서 탄력적으로 제일 잘 운영했었는데.
싱가포르는 예, 맞습니다.
근데 싱가포르는 외국인 노동자가 너무 많아요.
코로나를요? 아, 그렇죠.
그래서 통제가 안 되는 부분들이 너무 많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싱가포르가 뭐 겉으로는 자유주의를 추방하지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약간 공산주의 세습 하고 있거든요, 지금.
네네네네네. 그렇죠. 예, 예, 예. 예, 뭐, 어지간한 기업들도 다 보면은 뭐, 지도자 쪽 뭐, 국도에 다 가지고 있고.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코로나 통제를 나름 잘했는데 셧다운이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더군다나 이제 무역의 영향을 많이 받는 국가잖아요.
음, 그죠. 그죠.
그래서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이제 리츠가 성과가 온전히 올라오지 못하다 보니까 어찌됐든 간에 이런 역모멘텀 투자로서 가격이 많이 빠져있는 자산들에 대해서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도 어느 정도 회복 많이 됐죠?
네, 많이 회복되었고요. 뭐 미국 리츠만큼 전고점을 회복하진 못했지만은 일정 부분 칠십 퍼센트 정도 수준까지는 회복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네네. 네네네네.
네.
그, 그래도 뭐 워낙 저력이 있는 곳이고, 아까 그런 또 투자 매력이 있는 곳들이다 보니까 충분히 또 이제 올라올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을까.
네.
오늘 또 이제 싱가포르까지 알아봤고, 이번 한 우리 한 일곱 편 정도 시리즈를 하면서 이티에프에 대해서는 A부터 Z까지 한번 다 한번 훑어본 것 같아요.
네. 음. 아, 네.
예, 예.
감사합니다.
뭐 이티에프의 기본은 말할 것도 없고, 각 시장, 그다음에 그 시장에 연관된 이티에프 상품까지 아주 잘 알아보는 시간이었고요.
음.
어, 좀 시원섭섭합니다.
네.
네, 팀장님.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티에프는 계속 커가는 이제 시장이잖아요.
그럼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이슈도 많고 또 상품도 계속 나올 거고, 거기에 따른 또 궁금해하는 분들도 투자자분들도 많이 있을 테니까 이렇게 종종 나오셔갖고 좋은 얘기 앞으로도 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네, 기꺼이 나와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뭐 언제든지라면 내일 당 최대한 요약해서 요 정도만 이제 보여드린 거고, 아무쪼록 이티에프 이번 시리즈를 통해서 투자자분들이 어, 많은 도움을 받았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고생하셨습니다, 팀장님. 예, 우리 한국투자신탁운용 정성희 팀장님께서 아주 많이 고생을 해주셨는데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부장님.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